안녕하세요. 아름다움을 재생하는 아름이반 강사 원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죠? 네, 여러분들의 작품 하나하나가 정말 소중하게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는 것을 보니까 강사인 저는 정말 뿌듯하고 보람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또 새로운 아트로 재생하는 그런 수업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요, 우리가 흔히 집에서 입고 다니던 옷을 활용해서 새로운 옷을 재탄생하는 그런 수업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핸드 페인팅이라고 하는데요. 손으로 우리가 입고 다니다가 낡은 티셔츠, 바지, 그리고 또 여러 가지의 의류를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나의 작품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필요한 것은 우리가 입고 버리려고 했던 그런 옷들 다시 이쁘게 만들어 보는 수업인데요. 자, 이 옷을 보시면 여기에 커피 자국 아니면은 뭐 김치찌개를 먹다가 그 떨어진 국물 이런 것들이 잘 안 지워지죠. 그런데 선생님은 그런 옷들을 다시 이쁘게 꽃으로 표현을 하고 또 여러 가지 그림을 그려서 새로운 작품으로 새로운 티셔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한 거는 이렇게 옷과 그다음에 신문지, 그리고 물감, 그리고 분무기, 그 다음에 헤어드라이기, 요렇게만 필요하겠죠. 자, 우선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그림을 그리고 싶다 할 때는 우리가 이 옷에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전문적인 펜이 있어요. 예, 패브릭 칼라라 해서 이제 이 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펜이 있는데 굳이 이 펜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흔히 우리가 말하는 연필이 있죠. 연필 가지고도 표현을 해도 됩니다. 근데 오늘은 연필을 쓰거나 펜을 쓰지는 않을 겁니다. 자, 쉬운 방법으로 우리가 티셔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자, 티셔츠에는 이렇게 얇은 티셔츠가 있고 두꺼운 티셔츠가 있겠지만, 자, 앞면에 그림을 그리다 보면 밑면까지 얼룩이 지기 때문에, 자, 우리가 신문지를 넣고 이렇게 내가 그림을 그려야 되는 부분에 잘 맞추어서, 자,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얼룩이 진 곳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 얼룩을 보이지 않게 하려면 여기에다가 물감을 그 자리에 떨어뜨릴 겁니다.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잘 보시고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옷이 지금 젖은 상태가 아니고 마른 상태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여기 있는 부분을 스프레이로 한번 물기를 뿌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은 이 면천이 물기를 빨아들일 때쯤 한 1분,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많이 안 가도 되긴 하겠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머릿속으로 세어보고, 자, 이제 옆에다가 마련된 물감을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색을 만들어서, 자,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김치 국물인지 물감인지 구별이 안 가겠죠? 자, 이렇게 하고 윗부분을 한번 이렇게 큰 자국 물방울을 떨어뜨려 볼게요. 자, 이 옷에는, 티셔츠에는 물기가 있기 때문에, 자, 번지기 시작하죠.
자, 조금 기다려 볼까요? 그러면은 점점 번지기 시작하는데, 자, 이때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섯을 세고 이번에는 분무기로 다시 한 번 더 뿌려놓은 물감 위에다가 분무기를 뿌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 물기가 점점 밖으로 이렇게 밀어내기 때문에 점점 번지기 시작합니다. 자, 요때 우리가 준비했던 헤어드라이기로 한번 말려볼게요. 자, 윗면에도 헤어드라이기를 말렸는데, 자, 우리 이게 안쪽에도 이렇게 자, 이렇게 말리고 난 뒤에는, 자, 선생님은 여기에다가 그냥 밋밋한 이런 거 번지기 효과만 두지 않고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붓에 적당한 물감을 묻힌 후에 자, 잎사귀 그리는 방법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해서 안을 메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려서 안쪽을 메워주시면 돼요. 분명히 여기에 김치 국물이 떨어져 있구나 다른 얼룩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번지기 효과와 또 붓으로 그림을 그려서 새로운 그림에 그려 넣어서 새로운 티셔츠를 탄생을 시키고 있습니다. 요즘은 더운 여름 날씨라 선생님은 여름이다 그러면은 시원함을 주기 위해서 블루 계열로, 그리고 녹색깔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보통 sap green이라고 하는데 이런 그린 색깔로 이렇게 나뭇잎을 한번 표현해 보고 있습니다. 어찌 보니까 그 시골에 여름날 시원하게 내려 이렇게 잎사귀가 많은 느티나무인가요? 예. 자, 이렇게 해서 나만의 티셔츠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재밌게 효과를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입다가 버려져야 하는 그 티셔츠를 다시 한번 새로운 작품으로 또 다시 입게 되었네요. 이렇게 여러분들의 손재주로 나와 나의 가족들에게 이렇게 이쁜 작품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재생아트에는 자, 선생님은 이건 버려지는 가방이에요. 이 가방에다가 선생님이 이렇게 고양이를 한 마리를 그려 넣었어요. 원래는 이 우리가 흔히 상품을 뭐 하나 구매하다 보면 끼어서 들어오는 가방이 있죠. 예, 사실은 잘 쓰지 않지만 그것을 이렇게 고양이를 넣어 보니까 정말 여기저기에서 탐을 내는 그런 가방이 되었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 흔히 쓰는 휴대폰 케이스. 자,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라면 우리가 많이 쓰다 보면 여기가 다 닳죠. 예, 낡아서 버려야 된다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조차도 여러분들이 손수 그림을 그려서 예쁜 작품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